으스스한 비밀을 파헤치는 건 싫지만 진실은 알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. 천구백 년대 초 일제강점기 시절을 떠올려 보세요. 당시 친일파라고 불린 일부 한국인들은 끔찍한 선택을 했습니다. 권력, 안전 혹은 돈을 위해 그들은 심지어 동족을 희생하면서까지 적을 도왔습니다. 하지만 반전은 심지어 일본조차도 그들 중 일부는 너무 잔혹하다고 여겼다는 겁니다. 생각해보세요. 충성심을 증명하기 위해 사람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? 어떤 이들은 친구, 가족, 심지어 마을 전체를 배신했습니다. 죄책감, 두려움, 그리고 피해망상이 그들의 매 순간을 괴롭혔을 겁니다. 그들은 후회했을까요? 아니면 생존에 대한 욕망이 그들의 마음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뒤틀어 놓았을까요? 진짜 무서운 건 그들의 행동 자체가 아니라 역사가 어두워졌을 때 평범한 사람들이 얼마나 쉽게 괴물이 될 수 있는지라는 사실입니다. 그러니 다음에 친일파에 대한 이야기를 접하게 된다면 기억하세요. 진정한 공포는 인간의 마음이 한계에 다다랐을 때 어떤 일까지 저지를 수 있는지에 있다는 것을요. 마치 영화 밀정 속 이정출처럼 말이죠.